블랙 화이트 일 경기 일 쿼터. 와! 예! 와, 아. <laughs> 와, 칠구 라인도 키가 와. <laughs> 어. 어. 야. 블랙 너무 높은데, 와. 와. 씨. 사이드. 아, 수아이도 있었. 아, 우리 키 없잖아, 오늘. 아, 씨. 야. 역시 더 슈터. 아, 나이스 동우. 야.
괜찮아요, 형님? 배 아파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술도 안 먹었는데.
안 돼, 안 돼.
허리 괜찮아요, 형님?
나 지금은 나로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겁난다, 아직.
<clears throat> 난 무릎이
야. 야.
발, 발목 가면 무릎 보고 아파. 목 굽히겠어. 넘기다 이거.
야, 저 백구십삼 명이 <laughs> 백구십.
어디야?
지금 요, 요 어디고? 블랙, 블랙. 와. 어이구.
저 팔십 후반 아니에요, 두 명?
그치. 근데 뭐 백팔십팔이랑 백구십이랑 뭐 크게 의미가 있겠나?
그렇긴 하죠.
<laughs> 백, 백구십사가 하면 백팔십구 뭐 이렇게 인데. 와.
던져야 돼.
와, 재경이 혼자 감당할 수 있겠죠?
몇 안 남았어.
와우! 저, 아이고, 됐다. 왔다. 딸깍. 아.
아, 역시.
나는 말을 감당한다기보다는 범진이 형이 바로, 바로 주길 말하는 게 더 빠르지 않나.
가드진에서 쇼 붙여야 돼.
어?
수비 리바만 하는 거지.
근데 저희도 웅이 형 하지 않았어요. 경민이 형 있고 웅이 형 있고
그 재훈이 형까지.
재훈이 형 있고.
우리는 재경이 말고 없어. 더 큰 사람.
에이, 병훈이 형, 범진이 형 있잖아.
작잖아, 대신.
승현이 형 있잖아요, 승현이.
승현이는 있다고 보기가 이게, 어, 내 친구지만. <laughs>
갑분싸 만들라고.
목적이 목적이 있는 발언.
이분도
원래 팀.
젊었을 때 그래도 몸이 날렵했겠, 딱 플레이하는 거 딱 보니까.
네.
나이스.
안 작아. 아, 이분 그때 게스트 한번 왔던 분 아니야?
어, 맞아요.
예전에 재우 형이랑 같이 처음에 왔던 것 같다 그래. 울산, 울산?
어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이게 계속 보다 보니까 이제. 야!
Good pass.
야,
Nice.
친구끼리 틀리네.
그러니까요.
아, 예.
잘 맞다.
어, 네, 얼마나 재밌을까, 저희들이. 이십 대 때 같이 막 땀 흘리고 놀았던 친구끼리 다시 어, 팀 갖고 이렇게 뛰고 있으면 얼마나 재밌을까.
아, 팀 만들어서.
야, 야, 동우 있으니까 뭐 진규 아주 편안하네.
아,
동우 있고 덕수임 있고 <laughs> 그러니까 어 그냥 막 동우가 흔들어주고.
공격만 해. 원래 볼도 돌려야 되고 공사도 해야 되고
음, 그렇지. 다 해야 되는데 와, 이, 그치.
패스도 해야 되고 슛도 해야 되고.
어, 완전 딱 슛만 쏘면 되니까 와. 아, 저 되게 지금 행, 행복해 보여. <laughs>
힘도 안 들어가요.
어. 어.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
어.
아, 나이스 나이스.
야.